예, 이번 시간은 그 백팔십이 페이지 원친채주 참회 발원문 해볼 거거든요. 이 아까 큰 스님께서 이제 법문하실 때 이제 사십구 절을 해도 천도제를 해도 잘 안, 안 된다 하잖아요. 현실이 그렇거든요. 또 구병 시식을 하는 분들 중에 이제 유명한 분들도 있고 용하다 하는 분들도 있지만서도 그게 일시적인 경우가 많아요. 그 이제 몇 달은 그냥 이제 그 귀신들이 이제 구령 시식을 하고 나가거든요. 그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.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이제 영가 장애가 있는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보면은 우울증이 있어요. 우울증이 있거나 알코올 중독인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 이제 귀신을 쫓아내도 또 들어오는 겁니다. 그 귀신이 다시 올 수도 있고 다른 귀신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. 왜냐 우울하니까 항상 우울하고 비관적이고 이제 그게 이제 그분의 업력일 수도 있어요. 전생부터 온 그걸 수도 있어요. 그런 어떤 영가성이라든가 디엔에이라든가 조상으로부터 오는 그게 다 영향을 받거든요. 그러니까 쉽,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이제 영가장애 같은 경우는 대부분은 원한 때문에 오는, 오는 거, 거잖아요. 전생부터의 그, 그 원한이 얼마나 깊으면 계속 공격을 하겠어요. 쫓아내도 또 오고 또 오고. 그때 오달국사라는 그분 보세요. 그, 그런 큰 고승도 그 고승이 이제 수행을 잘하고 그냥 이제 백성들의 존경을 받고 그럴 때는 그 귀신이 못, 못 들어오잖아요. 근데 그냥 국사가 돼가지고 왕이 그냥 보물을 주고 할 때 이 아만심이 들어버렸어요. 그 오달국사 그분이. 그때 그 귀신이 영가가 이제 몸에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인면창이 생겼대잖아요. 사람 얼굴을 한 그, 그게 생긴 거예요. 그, 그, 그분이 아만심을 낸 그 방심을 타고 그 영가라는 게 그렇게 무서워요. 왜냐하면 그 영가는 원한을 갚으려고 벼르고 있는데 저 고승이 계속 수행을 잘하니까 몇 생을 저거 해도 못 들어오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 아만심을 타고 들어왔는데 결론이 뭐냐면은 이제 영가장애나 이렇게 할 때는 쫓아내려고 하지 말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. 참회를 해야 됩니다. 뭔지 모르지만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그래 됐을 거 아니에요. 내가 지은 원한 때문에 그냥 몸도 아프고 인간관계도 고통스럽고 그냥 내가 잘못, 잘못도 안 했는데 막 공격하잖아요. 그런 경우도 있고. 그게 이제 영가장에 이제 있는 분들이 특징이 좀 그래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, 그분들한테 진심으로 참회를 구하고 이제 같이 공부, 염불 해가지고 왕생극락하자 이렇게 이제 권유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서로 간에 이제 용서가 되고 화해가 되잖아요. 그런 원리로 해야 영가천도가 되지 쫓아내갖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쫓아 뭐 나가다 다시 들어오면 되죠. 왜냐하면 저 사람은 우울, 항상 우울하고 술을 먹는데 술 먹는 분들이 이제 영가장에 잘 걸려요. 이 마음이 약할 때, 뭐 사업에 실패했다거나 뭐, 어? 그런 게 마음이 약하잖아요. 허하잖아요. 그때 들어오는 거예요. 술 먹고 이제 막. 그래서 그 이 원리가 이제 원친채주 참회 발원문이 이제 정공 큰 스님 제자분이 나 하여튼 그 정토를 하시, 하는 선지식이 이렇게 만든 글이에요. 근데 이 내용 자체가 무량수경 법문이고 정공 큰 스님 법문하고 워낙 똑같기 때문에 정공 큰 스님이 지었다고 소문이 났었어요. 근데 정공 스님이 지은 건 아닌데 정공 큰 스님이 이걸 보시고 찬탄을 하셨, 하셨죠. 그래서 이제 그 굉장히 유행이 됐었고 이제 그런 영가장애라든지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 원친채주 참회 발원문이 효과가 굉장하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 정토 무량수여래 회원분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. 이 꾸준하게 하면서 정말 진참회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게 쉽지는 않지만은 우리가 전생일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진참회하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영가장애를 당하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때는 분명히 내가 그런 걸 했기 때문에 고통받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자작자수기 때문에 그런 원리로 보면은 이제 좀 참회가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. 하여튼 그런 원리로 한번 또 독경하고 염불하도록 하겠습니다.